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돈으로 바꾸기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왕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은 읽으면 읽을수록 참 마음이 어, 괴로운 그런 본문입니다. 마치 우리 시대를 읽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시대의 교회를 읽는 것 같기도 하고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 아합이 탐낸 그 포도원을 그 아합에게 넘기지 않았다는 이유로 나봇이 모함을 당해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성읍의 장로들과 귀족들, 거짓인지 다 알았을 겁니다. 또 말씀에 시작할 때 그 동네 사람을 이야기하거든요. 그의 성읍 사람, 다 나봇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하게 지켜가는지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 알면서도 또 이세벨의 그 편지가 거짓인 것을 알면서도 이세벨의 지시를 실행을 했습니다. 마치 굉장히 엄중한 상황인 것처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모든 백성이 보는 재판장에 높이 세우고 거짓 증인 두세 사람 세워서 불량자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그 증언자의 신뢰성, 이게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두세 사람을 세웠고 두 사람을 세웠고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라고 증언하자 또 분노한 백성들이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어, 돌로 쳐 죽였습니다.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려고 한 거죠. 조상에게 물려받은 기업, 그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라고 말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라고 말씀 가르쳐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라는데 이었을 텐데 그렇게 안타깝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제 나봇의 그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아합이 일어나서 이스라엘로 갈 때 엘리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이 범죄로 인해 아합 집의 멸망을 예언합니다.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아합의 몸에 피를 핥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세벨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왜 이렇게 결국 죽음마저 잔인하겠습니까? 이 아합에 대한 평가가 무엇입니까?
성경은 예로부터 자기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까지 악을 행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또한 아합, 아합이 이렇게 악을 행한 이유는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최고 권력자 앞에서 우상 숭배를 조종을 하고, 그러니까 권력자 뒤에서 우상 숭배를 조장하고 살인을 기획하고 탐욕을 채우는 여인이었기 때문에 잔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고한 나봇을 죽일 때 계속해서 사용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율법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무죄한 사람 나봇을 죽일 때 우리 시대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용된 겁니다. 우선 금식이 사용되었습니다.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진심을 보이는 최고의 겸손한 행동입니다. 금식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매우 진지하고 간절합니다. 이것이 진심입니다. 라고 하나님을 향한 행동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보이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을 속이는 일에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불량자 두 사람을 세웠는데 율법은 한 사람의 증인으로는 진실을 밝힐 수 없기 때문에 두세 사람 이상의, 두세 사람 이상의 증인의 말로 증명하라라고 했습니다. 이것들이 뭡니까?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겉모습으로 속이는 거죠. 그의 죄목은, 음, 나봇의 죄목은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과 지도자에 대한 저주를 금지하고 있고, 어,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는 어, 이런 그 저주에 대한 형벌은 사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율법에 따라, 우리로 말하면 말씀을 따라 나봇을 돌로 쳐 죽였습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들 신기하죠. 우상을 섬기면서 어, 평소에는 우상을 섬겼는데 또 사람 죽일 때는 하나님의 말씀 이용했습니다. 그냥 우리 시대에 똑같은 거예요. 다들 사람들 어, 평소에는 하나님 별로 말씀 잘 모르는데 이상하게 어, 사람들 정죄할 때는 아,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다고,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냐고 그러면서 사람 공격할 때 사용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야 할 때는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 죽일 때는 하나님의 어, 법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첫 번째는 사람들이 죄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눈앞에 갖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집어갑니다. 죄라고 생각을 못하죠. 그러나 말씀이 그것이 죄다라고 가르쳐줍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라고는 계명만 봐도 사람들이 뭐 안식일 준수하는지, 어, 안식일 준수해야 하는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거 지켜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어, 또 성전과 가까이 있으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어, 성전에 있는 물건들 어, 좋아 보이면 또 가져갑니다. 그래서 속건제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성전의 물건에 손을 댔으면 오분의 일을 더해서 어, 갖다 놔라. 그게 어, 잘못인지 모르는 거예요. 율법을 주신 또 다른 이유는 사람들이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웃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 뭐 살인하지 않는 것, 도둑질하지 않는 것, 간음하지 않는 것, 탐내지 않는 것 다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지켜가면서 이웃을 사랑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세벨과 그 동조자들은 사람을 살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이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반대로 사람을 죽이고 정죄하고 사랑하지 못하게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게 하고 사람을 죽이는 일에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 공격하는 데 사용해요. 아, 저 사람 말씀 지키지 않는 사람이야. 이런 말씀 보고 이런 말씀 적용하고 그래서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죽이는 데 사용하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 이에 따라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이세벨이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었다면 오히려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는 말씀을 통해 아합이 탐욕을 부리지 않고 어, 탐욕을 부리지 못하게 하고 나봇을 살리게 되었을 겁니다. 신약 성경은 이 부분을 조금 더 직접적으로 다룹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싸우신 이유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 율법, 이웃사랑의 율법으로 사람 죽이는 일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이유를 무엇이라고 설명합니까? 사람이 성령의 소욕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따르기 때문에, 육체의 욕심을 따르기 때문에 육시, 육체의 열매를 맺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육체의 일이 분명하지 않느냐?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기타 등등 그와 같은 것들이다.
같은 말씀을 들어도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면 삶의 열매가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결국 육체의 열매 사용하는 데 사용한다는 거예요. 분내고 싸우고 음행하는 일에 사용하고 당짓고 분열하고 투기하고 이런 데 사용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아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면 성령의 열매, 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그런 성품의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거예요. 성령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손에 들린 하나님의 법은 사람을 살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율법의 원래 기능을 되찾게 된다라고 가르쳐줍니다. 법이 사람을 사랑하게 합니까? 법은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로 말하면 성경이에요, 성경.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사람을 살리기만 하지만, 아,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정죄하고 분리하고 미워하게도 하고 죽이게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의 수많은 교회의 그 오래된 역사 속에서 왜 교회가 계속 가, 나눠졌습니까? 왜 갈라지고 분리됩니까? 다 말씀에 대한 해석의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같은 말씀 가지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반대로 사랑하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며 살라, 살리는 사람 되라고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우리 삶에 적용하고 그런 자세로 말씀을 들고 있어야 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말씀을 가지고 정죄하는 자가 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죠. 이 이세벨이 그래요. 평소에 우상숭배자이면서 사람 죽일 때 하나님 말씀 가지고 왔어요. 정말 우리가 평소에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아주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면서 어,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무죄한 자를 돌로 쳐 죽이는 그런 그 동네 사람처럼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가지고 사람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아, 말씀이 이렇게 사람 사랑하라고 하셨구나, 이렇게 하나님 섬기라고 하셨구나, 그 사랑을 말씀 속에서 배우고 사랑하지 못하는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어, 그런 어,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죽어야 할 사람은 나봇이 아니라 이세벨과 그 일에 동조한 그 동네의 지도자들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말씀으로 제대로 이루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이번 어 이제 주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최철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컨디션이 목이라든지 감기 이런 컨디션이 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청년부 짧은 수련회 하려고 합니다. 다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깊은 공동체가 형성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그냥 우리끼리 즐겁고 많은 그런 모임이 아니라 또 새로운 형제와 자매들이 초청이 되고 또 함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을 꿈꾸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청년부의 짧은 수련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 우리 어르신들, 또 육체가 연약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